입맛 까다로운 이광기, 그가 선택한 단 하나의 요리 비법, 이광기 육수 한 끼.
음식 맛의 생명은 육수입니다. 그런데 육수 한번 내려면 무겁게 사서 날라야죠. 또 씻어야죠. 또 다듬어야죠. 또 우려내야 합니다. 거기에다가 음식물 쓰레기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? 이제 고생하지 마시고요. 이광기의 육수 한 끼 딱 하나만 준비하세요.
열 가지, 열다섯 가지 아닙니다. 꽃게, 새우, 홍합, 대파, 양파, 무려 스무 가지 육수 재료가 단 한 알에. 맑은 국물도 칼칼한 찌개도 찜, 무침, 절임 그 어디든 딱 한 알만 넣어주면 요리가 맛있어지는 만능 비법 육수, 이광기 육수 한 끼.
이십 가지 재료를 전부 다 사려면 돈이 얼만데요. 직접 육수 내는 것보다 싸고 편하고 훨씬 더 맛있어요.
육수 한번 내려면 무겁게 장보고 다듬고 우려내고 덥다 더워. 그 번거롭던 육수 내기가 딱 한 알이면 뚝딱. 육수 재료만 무려 스무 가지. 시원한 해물맛과 야채의 감칠맛이 제대로. 찌개, 전골, 탕, 무침, 절임 딱 한 알만 넣어주면 맛도 up! 기분도 up! 행복도 up!
요거 하나리면요, 시원한 해물라면도 뚝딱. 라면 스프가 필요 없습니다. 김치찌개, 된장찌개, 부대찌개는 물론이고요. 콩나물국, 북엇국, 맑은 탕에도 한 알만 넣어주세요.
딱 한 알만 넣어주면 맛내기 어려운 콩나물국, 만둣국, 북엇국도 칼칼한 찌개, 전골도 각종 찜, 조림, 무침은 물론 덮밥 만들 때나 볶음 요리할 때, 잔치국수, 칼국수 같은 면 요리할 때, 떡만둣국 만들 때도, 김치 담글 때도 육수 한 끼 한 알이면 맛의 차원이 달라집니다. 아이들 이유식도 맛있고 건강하게.
육수 한 끼 있으니까 어떤 요리든 자신 있어요. 유명 셰프가 된 것 같다니까요.
한 알 이백팔십 원 꼴. 육수 한 끼만 넣어주면 만능 비법 간장도, 된장도, 고추장도 오케이.
캠핑이나 낚시할 때, 그리고 또 야외에서 요리할 때요, 요거 이광기의 육수 한 끼 한 알만 넣어보세요. 뭐 매운탕이라든가, 그리고 또 찌개, 라면 뭘 해먹어도요 정말 맛있습니다.
위생적이고 믿을 수 있는 GMP HACCP 인증업체 제조. 고체형이라 휴대도 보관도 초간편.
요즘 파 한 단, 양파 한 망에 얼마인 줄 아시죠? 꽃게며 새우며 이 모든 재료를 직접 구매한다면요, 비용도 정말 만만치 않지요. 경제성을 따져봐도요, 역시 이광기의 육수 한 끼입니다.
돈 절약, 시간 절약, 수고 절약. 그러면서 맛도 up, 재미도 up, 행복도 up. 이광기 육수 한 끼. 매일 사용해도 네 달, 네 달분 백이십 알에 네 알 더 백이십사 회분 두 통이 파격적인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. 네 통 이백사십팔 회분은 만 원도 할인 육만 구천팔백 원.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.
일단 일주일 내내 사용해보세요. 일주일 무료 체험 후 맛없으면요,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해드립니다.
첫째, 무려 스무 가지 재료가 단 한 알에 꽃게, 새우, 홍합, 대파, 양파, 무려 스무 가지 육수 재료가 단 한 알에.
육수 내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. 요건 한 알이면 육수 준비가 다 끝나니까 진짜 편해서 좋아요.
엠에스지, 합성 착향료, 합성 보존료 NO!
육수 한 끼는 한두 가지도 아니고 재료만 스무 가지인데 육수가 얼마나 맛있겠어요.
둘, 뭐래도 맛있는 만능 비법 육수. 맑은 국물도 칼칼한 찌개도 찜, 무침, 절임 그 어디든 딱 한 알만 넣어주면 요리가 맛있어지는 만능 비법 육수. 한 알 이백팔십 원 꼴. 육수 한 끼만 넣어주면 만능 비법 간장도 된장도 고추장도 오케이.
요리에 자신 없는 분들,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들, 캠핑이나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, 육수 낼 시간이 없는 맞벌이 부부, 그리고 나이 드신 부모님들 꼭 한번 써보세요. 요거 하나리면요, 누구나 최고의 셰프가 될 수 있습니다.
셋! 육수 준비 뚝딱! 초간편 고체 육수. 육수 한번 내려면 무겁게 장보고 다듬고 우려내고 덥다 더워. 돈 절약, 시간 절약, 수고 절약. 매일 사용해도 네 달, 네 달분 백이십 알에 네 알 더 백이십사 회분 두 통이 파격적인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. 네 통 이백사십팔 회분은 만 원도 할인 육만 구천팔백 원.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.
일단 일주일 내내 사용해보세요. 일주일 무료 체험 후 맛없으면요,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해드립니다.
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입맛 까다로운 이광기, 그가 선택한 단 하나의 요리 비법, 이광기 육수 한 끼. 열 가지, 열다섯 가지 아닙니다. 꽃게, 새우, 홍합, 대파, 양파, 무려 스무 가지 육수 재료가 단 한 알에. 맑은 국물도 칼칼한 찌개도 찜, 무침, 절임 그 어디든 딱 한 알만 넣어주면 요리가 맛있어지는 만능 비법 육수.
요거 한 알이면요, 시원한 해물라면도 뚝딱, 라면 스프가 필요 없습니다. 김치찌개, 된장찌개, 부대찌개는 물론이고요, 콩나물국, 북어국, 맑은 탕에도 한 알만 넣어주세요.
딱 한 알만 넣어주면 맛내기 어려운 콩나물국, 만둣국, 북어국도, 칼칼한 찌개, 전골도, 각종 찜, 조림, 무침은 물론 잔치국수, 칼국수 같은 면 요리할 때, 떡만둣국 만들 때도, 김치 담글 때도 육수 한 끼 한 알이면 맛의 차원이 달라집니다. 아이들 이유식도 맛있고 건강하게 한 알 이백팔십 원 꼴. 육수 한 끼만 넣어주면 만능 비법 간장도, 된장도, 고추장도 오케이. 엠에스지, 합성 착향료, 합성 보존료 NO. 매일 사용해도 네 달, 네 달분 백이십 알에 네 알 더 백이십사 일분 두 통이 파격적인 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. 네 통 이백사십팔 회분은 만 원도 할인 육만 구천팔백 원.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.
일단 일주일 내내 사용해보세요. 일주일 무료 체험 후 맛없으면요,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해드립니다.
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